안녕하세요. 주태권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배법 그리고 운행자 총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배법의 강력함. 살인사건이 났을 때 당연히 살인범이 형사책임도 져야 되고 민사책임도 져야겠죠. 근데 그 썼던 흉기, 칼, 망치, 주인 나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칼 주인 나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교통사고가 나면 차주인이 실제 운전하지 않았더라도 차주인 나와 그 배상 책임을 물을 수가 있어요. 차와 A는 빌려주지 않는다. A는 당연한 거고 차를 빌려주지 말라는 말인데요. 차를 친구한테 빌려줬어요. 그 친구가 사고를 쳤어요. 배상액이 1억, 10억, 최근에 40억도 있었죠. 40억. 네, 남은 인생이 힘들겠죠. 그렇습니다. 차와 A는 빌려주지 않는다. 유치한 말이지만 빌려줘서는 안 된다는 자배법 책임의 강력함을 표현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실무적으로는 보험으로 커버가 상당히 되겠지만, 네, 1인 운전자 이런 걸로 특약을 맺고 해서요. 원칙적인 모습을 알아봤습니다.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제3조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한 자는 그 운행으로 다른 사람을 사망하게 하거나 부상하게 한 경우에는 그 손해를 배상 책임을 진다. 이 분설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네. 자동차 손해배상법 3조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한 자는 차주인 나와 운행이죠. 운행. 운전이 아닙니다. 운전보다 운행은 더 넓습니다. 범위가. 운행은 주로 소유사용관리 중에서 소유를 실무적으로는 많이 의미하고 있어요. 배상자를 확대하는 거죠. 자기를 위하여 운전하여야 합니다. 남을 위해서 운전하는 사람, 관용차 모는 공무원, 회사차 모는 직원, 운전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운전자는 자배법상 운전자고요. 자배법상 운행자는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하는 사람입니다. 자동차를 운행해야죠. 오토바이, 네, 자동차입니다. 오토바이를 운행하는 사람도 오토바이 사고 나도 오토바이 주인 나와 할 수 있어요. 자전거, 자전거는 좀 심하겠죠? 네, 맞습니다. 자전거는 자전거 주인 나와 할 수 없습니다. 자동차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전기자전거는 어떡하죠? 전동 킥보드는? 네, 뒤에서 이 자동차의 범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에 해당하고 그 자동차를 자기를 위하여 운행하는 경우 차주인 나와 배상자를 확대가 됩니다. 그 운행으로 의로, 발음이 좀 이상한가? <laughs> 의로, 네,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운행 중, 중하고는 달라요. 뭐 중은 그 운행하는 도중이란 말이에요. 도중에 일어난 모든 일을 얘기하는 거죠. 가령 뭐 무면허 운전 중 하면 무면허 운전 때문에 어떤 사고가 일어났다 이런 거 아니죠. 그냥 무면허로 운전했다는 것 자체로 ing죠. 네, 진행형. 네, 무면허 운전 중에 일어난 모든 일. 그리고 뭐 택시 운전 중, 자배법은 아닙니다만 판례 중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택시 운전 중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 보험 약관에 운전 중이라고 되어 있은 경우에 택시 운전 중에 뭐 택시 강도 막 이런 안에서 범죄가 일어났어요. 그때 다친 거, 네, 다 보험사가 책임을 진다. 왜냐하면 택시 운전으로 인하여 운전하다가 일어난 교통사고로 인하여 운전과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느냐 대해서 운전으로라면 인과관계가 있어야겠지만 중이라고 하면 운전 중 일어난 모든 거니까 훨씬 범위가 넓고 이거는 인과관계를 요구하는 표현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타인성 문제인데요. 운행자와 다른 사람이겠죠. 운행자는 네, 다른 사람을 뭐 다치게 하면 책임을 지니까 여기서 다른 사람은 운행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뭔가 꼬이기 시작해요. 자배법은 배상 피해자를 위해서 배상자를 확대했어요. 아, 이렇게 배상자를 이렇게 점점 좀 크게, 점점 크게 확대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만 배상을 받을 수 있다네요. 이게 자꾸 커지니까 여기 다른 사람은 뭐 여집합이죠. 여집합은 자꾸 작아지는 거죠. 피해자가 축소되는 거 아닌가. 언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냐면 운행자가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다친 경우, 그럼 그 운행자는 다른 사람인가 아닌가? 타인성 문제가 발생하죠.
네, 나중에 판례로 이제 자세히 조금 구체적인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만, 판례는 다른 사람 맞다. 네, 책임지는 사람과 다른 사람이죠. 나는 나인가? 나는 다른 사람, 나는 저 사람과 같은 사람인가? 이상하죠. 다른 사람은 맞는데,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책임 범위, 본인도 책임을 지는 사람이니까, 네, 배상 금액을 감액하는 것으로 판례는 해결하고 있습니다. 사망하게 하거나 부상하게 한 경우에는 대인사고만 해당하고요. 대물은 차가 부서지거나 건물이 부서지거나, 네, 뭐 가드레일 들어받고, 뭐 신호등 들이받고, 뭐 많이 들이받죠. 네, 그런 경우에 대물은 자배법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대물만 일어난 경우에는 네, 차주인 나와 할 수 없는 거죠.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진다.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제3조 자기를 위하여 운행한 자는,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는 그 운행으로 인과관계에 있어야 되고요. 다른 사람을 사망하게 하거나 부상하게 한 경우에는 대인사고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지게 됩니다. 책을 보겠습니다. 7쪽 서론, 서설, 패스. 8쪽에서 10쪽 다른 법률과의 관계인데요. 네, 자배법과 민법의 관계. 자배법이 우선하고요. 자배법은 주장하지 않아도 법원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배법과 국가배상법의 관계. 공무원이 공무상 자기 소유차를 운전한 경우에는 그러다가 교통사고가 나면 경과실이어도 공무원이 책임을 진다. 국가배상법은 공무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경과실인 경우에는 공무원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하고 있지만 자배법은 책임을 집니다. 왜요? 차주인 나와 해야죠. 자기 차, 자기 차, 자기 차. 자기 차 몰다가 공무라도 자기 차를 몰다 사고 나면 차주인 나와 공무원은 달려나가요. 필요 하나 할 것은 관용차는 공무원이 자배법 책임을 당연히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주인 나와 있는데 차주인 누구죠? 차주인 국가예요. 차주인이 관용차니까. <laughs> 그렇겠죠? 네, 관용차니까 대한민국. 네, 대한민국 국가가 달려나와야지 차주인 나와 하면 공무원은 뛰쳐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11조 운행자의 개념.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 뭐 소유자, 오너 드라이버, 임차인, 뭐 렌터카를 사용하는 사람이죠. 장기 렌터카, 사실상 뭐 할부처럼 이렇게 자동차를 타서 뭐 하호 이런 번호로 이제 운전하시는 분도 그렇고, 제주도나 뭐 놀러 가서 네, 단기 렌터카, 짧은 기간 빌린 경우 이렇게 사용한 사람, 운전한 사람, 임차인 네, 모두 운행자에 해당하게 됩니다. 판례도 그렇고 문헌도 그렇고 차주라는 말을 막 혼용해 쓰고 있어요. 차주인도 차주라고 하고 빌린 사람, 임차인도 뭐 차주라고 하고, 네. 공짜로 빌리는 경우는 뭐죠? 친구끼리 뭐 사용 대차라고 하죠. 사용 대차도 뭐 차주라고 하고, 네. 차주란 말을 이렇게 섞었으니까 문맥에 맞게 혼동이 없도록 문장을 읽으면 보통은 알 수가 있으니까요. 앞뒤 문맥상 혼동이 없도록 잘 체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배법상 운전자, 여기서 자배법상 운전자는 타인을 위하여 네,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회사에 소속된 운전기사, 타인을 위하여, 회사를 위하여 운전하는 거죠. 자기 월급을 받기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서인가, 그렇게는 네, <laughs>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네, 회사를 궁극적인 면에서 회사를 위하여 운전하는 사람, 타인을 위해 운전하니까 회사에 소속된 운전기사는 자배법상 운전자에 해당합니다. 자배법에 나오는 개념상 운전자에 해당하고요. 네, 이 회사에 소속된 운전기사가 사고를 내면 자배법상 책임이 없습니다. 사고를 냈는데 책임이 없나? 그건 아니죠. 민법상 직접 가해자니까 불법행위 책임은 당연히 있는 거고요. 이때 자배법상 책임은 차주인 나와 했으니까 타인을 위해 운전했죠. 네, 타인 누구죠? 네, 회사. 회사가 자배법 책임을 지게 되겠습니다. 자배법 인정의 기준 11쪽에서 12쪽 운행지배와 운행이익 두 가지 요소인데요. 운행지배는 사실상 처분권, 뭐 제3자를 위한 지배, 지배 가능성까지도 의미하는 거고, 운행이익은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정신적 이익, 만족감 등등을 의미하는데, 이런 개념으로 네, 파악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개념만 아시고 어떤 통일된 기준을 찾기 위한 수고를 하시면 뭐 힘들어질 것 같아요.
네. 구체적인 판례 사례 또 유형별로 좀 연구가 많이 돼 있으니까요. 판례 사례에서 하나하나. 왜냐하면 판례는 개별 사건에서 누구에게 책임을 지우는 것이 맞는지, 운행자 책임을 지우는 것이 과연 맞는지, 그 피해자에게 배상을 하는 것이 타당한지, 이렇게 개별 사건에서 최선의 합리적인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역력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례를 운행지배와 운행이익 이 두 개념만으로 1페이지로 한 방에 써서 다 쓸 수 있다. 두 줄로 끝낼 수 있다. 뭐 이런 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물론 해내신다면 대단하신 거고요. 난해하니까 변호사나 전문가 분들의 역량이 오히려 빛나겠죠. 두 줄로 끝낸다면 네, 할 일이 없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13조 공동운행자. 공동운행자는 운행자가 2인 이상인 것을 의미하고요. 뭐 강학상 개념은 아닌데 저는 그냥 복수운행자라는 말이 더 맞지 않나 뭐 생각은 하고 있어요. 공동이란 말에 네, 현혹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객관적 공동, 뭐 주관적 공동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네, 여러 명이, 운행자가 여러 명인 경우 공동운행자라고 하고요. 운행자성을 공유한다 라는 표현이 판례상 발견이 되는데 뭔가 자꾸 공유한다는 게 네, 뭐 형이상학적으로는 가능한데 개념이 뭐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공유하는지 그렇게 와닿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운행자가 2명 이상 많다, 사고 나왔을 때 부를 사람들이 많다, 여러 명이다. 네, 그 정도 개념으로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여러 명이 네, 다 운행자 책임을 이렇게 지게 된다면 네, 그 사람들은 뭐 공동운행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동운행자 사이에는, 여러 운행자들 사이에는 책임은 피해자 한 명, 두 명, 네, 피해자에 대해서 부진정 연대 책임이 있습니다. 전체 손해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이고요. 운행자성 입증 책임 13쪽에서 14쪽인데요. 네, 판례 문구를 보겠습니다. 운행에 있어 보유자의 운행 지배와 운행이익이 완전히 상실되었다고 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운행자로서 책임을 부담한다. 보유자, 차주인은 웬만하면 운행자 책임을 진다는 것이고요.
웬만하면 지는 책임을 안 지려면 아주 특별한 상실이 있어야 되는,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특별한 사정의 정도로는 완전히 상실될 때까지 그 정도로 입증이 되어야 합니다. 간접 반증으로 입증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차주인이면 운행자성이 있다고 추정이 됩니다. 사실상 추정이 되기 때문에 운행자성을 깨기는 어렵고 차주인이긴 하지만 양립 가능한 특별한 사정을 본증으로, 본증은 잘 아시겠지만 법관에게 확신을 주는 거겠죠. 본증으로 특별한 사정을 입증하면 네, 간접이죠. 쿠션이죠. 쿠션. 바로는 안 되니까 쿠션으로 쳐서 날린다. 반증으로 날린다. 이렇게 간접, 직접 반증이 아니라 간접 반증설, 쿠션 반증설. 차주인과 양립 가능한 사실을 본증으로 특별한 사정. 나쁜 놈이 완전히 차를 탈취해 갔다. 또는 좋은 놈, 세상에 좋은 사람은 나밖에 없겠죠. 네, 좋은 놈 본인의 의지로 완전히 넘겼다. 나의 의지로 완전히 넘기거나 나쁜 놈에게 네, 완전히 탈취를 당했다. 예를 들면 뭐 차를 주차해놨는데 네, 절도범이 와서 유리창을 깨고 핸들을 뜯어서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전선 연결도 하고 그러죠. 뭐 시동을 걸고 갔다 이라는 것을 법관에게 확신을 준다. 입증을 해서. 이 정도면 운행자성 아웃. 이 절도범이 교통사고를 내면 그 피해자가 차주인 나와 라고 할 수 없다. 주차 잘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난 경우까지 차주인 나오라고 하면 안 된다. 그런데 차문을 안 잠궜어요. 차문을 안 잠궈서 그냥 누구나 운전할 수 있게 놔뒀다가 네, 차를 절도를 당했다. 그런데 교통사고가 났다. 이런 경우에는 운행지배와 운행일기 이렇게 차 문을 열어놓은 상태가 유지가 돼서 가고 있겠죠. 완전히 상실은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가 차주인 나와 책임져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자동차 공업사에 차 수리를 맡겼는데 사고가 났어요. 공업사에 차를 맡겼어요. 완전히 넘겼죠. 이렇게 맡겼는데 자기들이 뭐 왔다 갔다 하다 교통사고가 났네. 그러면 차주인 나와 하면 안 되는 거죠. 공업사에서 자기들이 책임자이지 차주인 나와까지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동차 공업사에 차를 맡겼는데 차주인 옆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같이 시운전도 해보고 또 공업사에서 뭐 차가 사고가 나면 사기도 합니다. 뭐 차를 사면은 뭐 확인을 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 사고가 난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가 차주인 나와 할 수 있다. 완전히 넘긴 건 아니겠죠. 그런 거 완전히 상실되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네, 운행자로서 책임을 지게 되겠습니다. 각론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